안녕하십니까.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은요, 12월 4일 목요일날입니다. 자, 이제 위클리 만기날이 끝났는데요. 저녁 10시 55분 다소 늦은 시간대에 촬영 도와드립니다. 자, 일부러 요 시간대에 촬영 도와드리는 건 이제 오늘 목요일 위클리 만기날이 끝났고 내일 금요일 증시를 준비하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원익홀딩스 주가 어땠습니까? 플러스 16% 정도가량 급등 나와주죠. 제가 여러분들께 고점 대비 빠지고 있는 모습에서도 항상 말씀을 드렸었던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투매 금지. 왜 그렇게 투매 금지를 외쳤을까요? 어차피 로봇 관련된 섹터는 우리가 어차피 미국의 AI 로봇에 대한 정책이 이어지게 될 것이고, 게다가 재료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사실 수급적인 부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어떤 거? 자, 여러분들, 자, 공매도 물량에 대한 이 상, 환, 기, 간이 도래한다. 그래서 12월 달에는 어떤 물량이 달라붙어줄 가능성이 높겠다? 숏 커버링에 대한 매세가 달라붙어줄 가능성이 높겠기 때문에 우리 주 여러분들 투매 물량 던지시면 안 되고 오히려 기회로서 가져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러분들 오늘 원익홀딩스 16% 급등하는 모습 보였을 때 사실 오늘 보시는 것처럼 공매도 물량의 이 거래량 자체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 말인즉슨 오늘 공매도 상환 물량이 달라붙었다는 것이고, 자, 공매도가 숏이니까 공매도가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 숏커버링 매세가 달라붙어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늦게 촬영해드리는 건, 자, 오늘 숏커버링 매세가 달라붙어주게 되면서 이설라인권과 더 전 고점에 대한 이 윗골 있죠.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모습이 오늘 있었어요. 그러면 내일, 그러니까 오늘 지금 보시는 영상 기준으로 금요일날이 되겠죠. 금요일날 추가적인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세력들의 의도와 전략에 대한 부분을 완벽하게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 주시는지를 완벽하게 잡아드릴게요. 자, 그리고 금요일 제가 장중에 자, 영상 촬영해서 올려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촬영해 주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치가 16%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자, 오늘 외인과 기관들의 매세가 잡혀지는 모습입니다. 얼마 정도가량이요? 대략적으로 350억 정도가량의 매수세가 잡혀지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서, 자, 이 이설라인권을 뚫어주면서 전 고점에 대한 윗꼬리를 소화해주는 모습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추세를 돌렸기 때문에 내일 금요일날 추가적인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이 부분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숏커버링 매세가 달라붙어 줬다는데, 우리가 어차피 12월 달에 자, 공매도 상환 기간이 도래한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인즉슨 공매도 상환 물량을 역으로 계산하게 됐을 때 남은 물량을 우리가 계산한다면 아, 추가적인 랠리가 나올 가능성도 있겠구나 라고 보일 수 있겠죠. 게다가 제가 이렇게 늦게 촬영해 드리는 건 지금 미증시가 자, 이제 조금 있으면 본장으로 들어가는데요. 미국의 AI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여기에 우리 금요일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 자체가 영향을 가져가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현재 실시간으로 미증시를 이렇게 놓고 보시게 된다면 사실 지금 약간 보합권인데 거의 살짝의 조정 파동 가져가주는 모습이에요. 근데 AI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은 살짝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미국 현지에서 나와주고 있는, 그리고 해외 현지에서 지금 AI 로봇 관련된 부분에서 지금 국내 언론사에서 나와주지 않고 있는 대형 이슈들이 하나 둘씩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 로봇 관련된 부분에서 어떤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 걸까요? 자, 요거는 잠시 후에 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 내일 금요일날 자, 장중에 촬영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자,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자, 뭐라고요? 돈벼락 한번 맞아볼 수 있게끔, 자, 또 금요일날 도움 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다가 돈벼락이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오늘 외인과 기관들이 매수가 잡히는 모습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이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놓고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오늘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 가지고 매수세가 다 잡혀지는 모습이 있었어요. 얼마 정도가량? 대략적으로 296억 정도가량의 매수세가 잡혀지는 모습이 있었죠. 오늘 외인들이 매수 물량 잡아준 것과 거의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외인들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기계적으로 매수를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급에 대한 주체를 놓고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요. 오늘 매수 물량을 누가 가져가 줍니까? 자, 요렇게 한투, 그리고 또 누굽니까? 신한. 자, 신한과 한투가 매수를 가져가 주는 모습이 있었어요. 근데 한투랑 신한 여러분들 누굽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자주 이용하는 창구라는 겁니다. 그리고 KB증권도 매수 물량을 잡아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기관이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사실 키움, NH, 미래에셋 일단은 개인 창구를 통해 가지고 매도 물량이 나온 건 맞는데 반대로 자, 공매도 세력들은 물량을 잡아줬어요. 반대로 그러면 메이저 세력들, 예를 들어서 JP모건이 됐던 모건스탠리가 됐던 UBS가 됐던 아니면 골드만삭스가 됐던 그 다음에 메릴린치가 됐던 기타 등등의 메이저들의 물량이 매수세가 잡혀지는 모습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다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아쉬운 건 메이저 세력들의 물량이 유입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은 공매도 세력들의 이 숏 커버링 매수가 잡히는 모습이 오늘 있었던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공매도 상한 물량을 역으로 계산하게 되었을 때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을지만 놓고 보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현재 누적 공매도 물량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124만 주 물량가량의 공매도 물량이 아직 쌓여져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물량을 어떤 물량을 통해 가지고 상한 물량을 가져가 줄까요? 자, 바로 대차 물량이에요. 자, 이 대차 물량이 지금 요렇게 얼마가량 쌓여졌습니까? 226만 주 물량가량 쌓여져 있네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대차 물량을 상환시켜버리게 되면서 공매도, 자, 공매도가 여러분들 숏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공매도가 자, 없는 것을 빌려가지고 진행하는 거니까 빌렸으면 여러분들 모름지기 뭐 해야 됩니까? 갚아야죠. 없는 걸 쓰니까 진짜로 매수를 가져가 주게 되는, 오늘처럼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가 잡혀주게 되는 숏 커버링 매수가 잡혀주게 되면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질 가능성이 높겠고, 여전히 남아있는 이 220만 주 물량가량을 통해 가지고 대신 상환을 해버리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일단은 매수 물량이 잡혀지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주봉을 놓고 보도록 할까요? 지금 사실 주봉상 라인권으로만 놓고 본다면 어떤 느낌이냐면요. 1차 상승장을 가져가 주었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기술적인 반등, 그러니까 지금 이게 N자 패턴식의 급등 흐름을 가져가 주려고 하는 것이냐, 아니면 자, 쌍봉 잡아줬다가 다시 하방 압력을 보이려고 가져가 주는 것이냐. 사실 여기까지 올라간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까지 올라갔다라는 건 일단 이 몸뚱아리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바라봐야 되는 건 월봉이에요. 사실 우리가 아직까지 완벽하게 급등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쉽지 않은 게, 자, 우리가 저번 달에 있는 여기 자, 월봉을 놓고 보시게 된다면 윗꼬리 잡아주게 되면서 여기서 매물대를 사실 저번 달에 윗꼬리 잡아주는 흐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이 많이 자, 매수하는 모습이 나타나주게 되면서 물려있다라고요. 소위 말해 매물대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몸뚱아리까지 온 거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주가 자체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일어나다가 여기라든지 여기라든지 예를 들어서 3만원 정도 부근이라든지 아니면 요 정도 한 3만 1,000원 정도 부근 있죠.
자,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조금 많거든요. 여기까지 주가 자체가 올라가다가 만약에 빠져버리는, 만약에 윗꼬리 잡히는 흐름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렇게 윗꼬리 잡히는 흐름에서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 그럼 뭡니까? 매물대를 완벽하게 쌓아버리고 주가가 하방 압력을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도 솔직히 더 높아요. 왜요? 지금 미국에서 로봇 쪽이 난리가 났거든요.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올랐다가 빠지는 모습이 보일 건지, 일단은 요거는 제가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내일 장중에 영상 촬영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눌러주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면 저는 영상을 여태까지 그러했듯 촬영해서 올려드릴 테지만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안 눌러주고 계시면 여러분들 핸드폰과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안 떠지는 거예요. 자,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지만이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람이 떠시는 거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그 말인즉슨 이번 주에, 이번 달에 자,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하는 작업이 이뤄져야지만이 우리는 역사상 신고가 패턴을 다시 한번 쓸 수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매물대를 소화하는 자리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오늘이죠. 금요일날 자, 주가 자체가 요렇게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여야지만이 추가적으로 신고가를 가져가 줄 수 있을 만한 N자 패턴식의 흐름이 보일 수 있는 거라서 오늘 금요일 주가 자체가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게다가 제가 미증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자, 현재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군들 살짝 조정 흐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 아직 본장 가져가 주려면 한 20몇 분 더 남았거든요. 근데 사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거의 다 역배열 걸려있는 상황이에요. 추세를 완벽하게 위로 올린 거는 아닙니다. 오늘 올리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인 건 어제 테슬라 주가체가 4%가량 상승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이게 조금 더 올라가줘야지만이 미국의 AI 로봇 쪽 관련된 부분에서 굵직굵직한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테슬라마저도 빠져버리게 된다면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겠다. 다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현재 미국의 로봇 공학 및 인공지능 관련된 ETF 지수가 있습니다. 자, 얘가 지금 자, 2.7% 추가적으로 상승 탄력 가져가 주게 되면서 자, 신고가를 자, 찍었다가 신고가를 찍었다가 눌러주는 자연스러운 구간 가져가 줬다가 최근에 위로 말아 올려주게 되면서 위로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차트 아닙니까? 우리의 원익홀딩스, 자, 여기에 주가랑 거의 유사한 파동을 보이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원익홀딩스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를 찍고 눌러주는 자연스러운 구간에다가 그대로 살짝 살짝 올라가다가 그대로 치고 올라가지는 패턴이 지금 미국의 AI 이 인공지능 로봇 ETF 지수랑 거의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오늘 추가적으로 올라가지게 되면서 신고가 패턴에 대한 부분을 소화를 하게 된다면 우리의 원익홀딩스 주가 제도, 자, 금요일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겠고요. 또 로봇공학 및 자동화 테마에 대한 이 ETF 지수도 현재 실시간 15% 정도가량 급등 랠리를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만 여러분들 이거는 프리마켓 상황의 현재 실시간이요. 이게 올라가다가 윗꼬리 잡히면서 빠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요 새벽 시간대에 어떻게 마감이 되고, 그 다음에 마감이 된 다음에 금요일날 우리 아침 8시에서 9시 때 있죠. 자, 요때 미국의 이 AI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 있죠. 이게 개별 주식 선물이란 게 있어요. 자, 선물이 뭐예요? 자, present 선물이 아닙니다. 자, 한자로 먼저 선자를 써서 먼저 움직이는 현물, 그러니까 선물이라 불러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 우리 8시, 9시 아침에 이거는 움직여, 선물이 움직여요. 이게 자, 만약에 플러스로 가져가 주게 된다면 원익홀딩스는 금요일날 주가 자체가 반등 잡아주는 흐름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자, 세력들은요, 여기에 맞춰서 공매도 상하 물량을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던, 숏커버링 매수를 잡아주던, 아니면은 메이저 세력들의 자, 수급 유입이 매수가 달라붙어 주던, 이러한 흐름이 여기에 맞춰서 움직여지게 될 거다. 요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게다가 여러분들 짧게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테슬라에서 자, 옵티머스 로봇 있죠? 이 옵티머스 로봇에 대한 양산에 돌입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태국 공장 생산 라인 및 제품의 최종 검토를 실시하게 되면서 테슬라 옵티머스의 고정계약 이행을 준비했다라는 내용이고요. 게다가 테슬라 생산 일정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고 12월 7일에서 13일에 진행될 가능성이 높대요. 그래서 테슬라 옵티머스의 최종 인증 및 양산 출시를 알릴 수 있다라는 것이 있고, 이게 두 번째 내용. 자, 세 번째는 검사 및 감사는 여러 국내 회사의 생산 라인이 요구되는 표준을 충족하는지 여부가 주로 초점이 나올 것이고, 소식통에 의하면 다수의 테슬라 공급망 회사들이 12월 달에, 자, 12월 달에 모델이 양산을 주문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 말인즉슨 미국의 AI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이 보일 거라는 거네요. 조만간 양산 시점에 맞춰서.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미국의 AI 로봇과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와 연동되는 거 맞다 안 맞다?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여러분들 조만간 뭔가 큼직큼직한 것들이 올 가능성이 높겠다 안 높겠다? 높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도움 많이 받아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오늘 금요일이라는 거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여태까지도 돈 많이 받았다, 덕분에 소중한 물량 안 털렸다, 돈 많이 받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돈 많이 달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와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뭐라고요? 자, 앞으로도 돈벼락 맞을 수 있게끔 도와달라는 의미에서 돈벼락. 자, 그리고 구독은 필수로 눌러주고 계셔야 됩니다. 구독 안 눌러주고 계시면 저는 영상을 올려드려도 여러분들 핸드폰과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안 떠지는 거예요. 구독은 필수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제가 이렇게 대략적으로 30분 정도가량 영상 촬영을 안내를 도와드리면 사실 제한적인 부분이 큽니다. 왜냐면 이제는 증시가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장장 12시간 정도가량 증시가 운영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주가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일단 봐야 되겠지만 타점이란 게 나올 겁니다. 타점이란 게 나올 것이고요. 자, 제가 만약에 1시에 영상을 촬영해드리면 아침 8시부터 오후 점심 1시까지에 대한 내용만 말씀드릴 수 있을 뿐 촬영이 끝난 1시부터 저녁 8시까지에 대한 내용은 말씀드리기 어렵죠. 그러니까 저는 하루에 30분가량밖에 촬영 못해드려요. 다른 전문가분들도 올려주셔야 되죠. 제한적인 부분이 커요. 근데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12시간 내내 대응을 해야지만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 맞죠? 타점을 잡기에는 30분만으로는 택도 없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30분짜리 영상을 보신다 하더라도 혼자서 대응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로도 알려드려요. 자, 그래서 타점이라든지 대응절까지 알려드리니까 이거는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24시간 떠들어드리는 대응 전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떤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떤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오늘 금요일 매수 타점 나오겠죠. 매도 타점 혹시라도, 자, 그래서 타점 제가 바로 잡아드릴 것이니까 대응 전략까지, 그 다음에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시 나오는 것들도 바로 다 알려드릴 거니까 혼자서 대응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만 여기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타점과 대응 전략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기서 안내를 드리는 내용을 그대로 중요한 것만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문자 무료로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만, 자, 받고 싶으신 분들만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렸습니다. 010-2644-8462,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자, 여러분들, 자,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안 받을 겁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딱 두 글자만 뭐라고요? 원, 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영상 하단부에 문자 보내기 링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하단부에 우리 스마트폰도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요렇게 자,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 자, 이 링크 이상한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제가 만든 겁니다. 돈 드시는 거 아니고요. 자, 요 링크를 요렇게 클릭하시면 우리 주주여러분들 요러한 문자 보내기 창으로 넘어가 주실 겁니다. 010-2644-8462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아래 보시면 문의 땡땡이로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링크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문의 땡땡 옆에다가 원익이라고 두 글자 원익이라고 적으시고 보내기 버튼 있죠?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간단하죠? 돈 드시는 거 아니라고요. 오케이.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아니라 문자로 타점이라든지 대응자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 자, 그러신 분들은 제가 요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주식대장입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장중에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금요일날 타점 무조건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만 요거 타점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왜냐면 많은 분들께서 보시기 때문에 이게 시세에 영향이 가면 여러분들 주가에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적인 부분은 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아래다가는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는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자유인데요. 자, 어떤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냐? 바로 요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원익홀딩스 주가체가 많이 올라가서 매수하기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잡아가시면 돼요. 자, 단언컨대 M&A 나올 종목이고요. AI 로봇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주가가 폭락합니다. 손절 물량 대거 나왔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 거 보세요. 얘네들이 여기서부터 작업을 치는 거예요. 자, 지지라인권을 죽어도 안 깨죠. 근데 그냥 지지만 해주면 안 돼요. 거래량이 달라붙어줘야 돼요. 자, 돈이 달라붙어주게 되면서 큰 자금이 매집을 해야 되는 거니까. 자, 이때 저점도 안 깼지만 고점도 안 깨는 거 보이십니까? 자, 그러면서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는 박스권에 매집하는 종목이라고요. 자, 여러분들 고점을 깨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싼 값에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을 줄이면서 주가를 빼는 거고, 반대로 그러면 저점을 왜 죽어도 안 깨는 걸까요?
자기네들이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라고요. 자, 그러니까 막판에 주가를 폭락할 것처럼 보이더니 자기들 평단가 오니까 바로 장대 양봉 꽂아버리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소화 끝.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날아가겠네. 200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갈 것 같냐고요? 항상 전 매물대까지 가는 법이죠. 500포인트까지. 근데 가장 높은 매물대 여기, 가장 많은 매물량 여기, 그러면 여기까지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네요. 900포인트까지. 200포인트에서 900포인트까지 가져가 준다면 우리가 450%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자, 리스크는 없습니까? 주식의 100%는 없죠. 다만 제가 세력들 돈 쓴 가격, 여기 저점 세력들과 똑같이 진행시켜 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서 세력들 돈 쓴 가격 제일 아래 가격을 똑같이 손절가로 잡아드릴게요. 손절가는 마이너스 10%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대박이죠? 그러니까 부담 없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100만 원이 됐던 1000만 원이 됐던 웬만하면 할게요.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100만 원에 4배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1000만 원에 4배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자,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자유다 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자, 제가 이거 타점 보여드릴 거니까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만약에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24시간 함께하고 싶다, 자, 주가가 올라도 걱정 내려도 걱정이신 분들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문자로 타점과 대응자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받고 싶으신 분들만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뭐라고요? 원 익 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링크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해드리는 대응 시스템입니다. 근데 구독을 안 눌러신다 하더라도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거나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워주시는 감사한 분들께도 링크 문자 보내드리겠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금요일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될 것 같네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안에서 신명나게 떠들어 드리고 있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